자, Eagles marked는 확장했습니다. 그 다음 빈칸은 바로 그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. 그죠? Consecutively. 얘는요, 연속적으로 이런 건데요. 연속적으로라는 것은 독립된 여러 개가 연속적으로 발생되는 느낌이고요. 네, 그래서 독립된 여러 개가 연속적으로 발생된다. 삼 일 연속으로, 다섯 게임 연속으로 이런 식으로. 삼 일이라는 것은 뭐 하루, 이틀, 사흘 이런 식으로 독립된 세 개 날이잖아요. 그런 것들이 연속으로 발생된다. 이런 거고요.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. Three days consecutively 이런 식으로서 삼 일 연속으로, 뭐 three games consecutively 이런 식으로서. 여러분 그, 그 메이저리그라든지 아니면 그 미국 스포츠 같은 거 여기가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들어보셨을 겁니다. 거기 캐스터가 계속 떠들거든요. 계속 얘기하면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Arizona D-backs has been losing seven games consecutively 뭐 이런 식으로서 일곱 게임 연속으로 패하고 있습니다. 칠 연패 중입니다. 그죠? 다이아몬드백스 잘 모르시나? 네, 그러면 이제 좀 익숙한 팀으로. 보통 우리나라에 칠 연패 하는 팀이 어디 있지? 롯데 자이언츠. 아, 잠깐만, 롯데 팬 미안합니다. 저도 롯데 팬이기 때문에 저는 깔 수 있는 거예요. 뭐 롯데 자이언츠 has been losing ten games consecutively 이런 식으로서 열 게임 연속으로 지고 있습니다. 즉 열 게임이라는 그 독립적인 게임이 연속으로 발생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네, 이 consecutively라는 것을 어떤 식으로 대체할 수 있냐면 in a row도 기억하십시오. In a row.